요래 놨거든요. 얘는 템 세팅이 속명 셋 크리틱 확률 78% 하고 공격 3890 하고 상명 85. 베니는 공셋 공치셋 89%, 278%, 상명 18% 나왔고, 그 다음에 앨리스 속도 셋을 하나 급조했어요. 봐봐요. 248 나오거든? 14, 15, 15, 13, 12, 풀강. 그래서 속도 248. 카가리 13, 14, 11. 아마 요 부위를 좀 바꿔야 돼요. 그 다음에 15, 15, 35. 그 다음에 속도 262. 그래서 지금 요 스킬을 먼저 쳐야 돼요. 일단은 초반에 요 스킬을 먼저 쳐가지고 상대방을 턴을 미루고 공감을 하고 이제 싸우기 세팅이 나는데, 근데 방어는 좋은데 이제 공격에서 어쨌든 봐야겠죠. 안 써봤어. 한 번도 안 써봤어. 세팅 놓고. 갑시다. 그레이스를 막아야 돼. 오히려 저기는 시리우스보다는 그레이스 잡아야 돼. 자, 당연히 오죠. 당연히 제가 제일 빠를 거야. 왜냐면 얘가 시리우스보다 속도가 1 빠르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속도가 지금 제가 더 빠르네요. 지금 앨리스하고 시리우스 오네. 오자. 이러면은 오, 올 공감 걸렸네요. 그리고 또 있네. 봐요. 카가리가 쓰고 또 왔어 지금. 봐봐. 예, 턴이 또 왔어요. 턴을 안 냈는데 턴이 또 와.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는. 얘가 워낙 빠르니까.
ゲームのルルールに従うように。
그러면 여기서 얘한테 범위기 넣으면서 공업하고 카트!
黒ウサギたち、敵 を踏み消せ。
그럼 여기서 이제 카가리가 3기, 세 번째 기술로 바로 가.
ソウルズアーミーの真の力を見せてやる。
쾅!
ててて、このガーディアンにお任せ。勘弁して。心配しないで、すぐに戻ってきますから。
와, 좋네요. 카가리 속도 미쳤다.
戦闘はもう終わりますが。
공각 끌고 턴 잡고. 여기는 티미하고 앨리스를 조심해야겠네요. 이게 딜은 그렇게 안 좋아요. 자, 당연히 제가 오겠지? 그렇죠? 이렇게. 지금 상대방 팀보다 빨랐지? 자, 들어가요.
叩き切る。邪魔。
뒤에 공간 걸리고 티미보다 빠르고 가고
ゲームのルールに従うように。
턴을 못 밀어가지고 티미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네? 컷!
刀剣はいつか折れる定め。撤退する。大丈夫。まだ次がある。周辺区域の安全。
아, 베스! 자, 턴 바로 왔어 또.
くしょう、こんなところ。なんでそんなに乱暴なの？こんなところで倒れては。戦闘はもう終わり。
자, 다음 라인업 7판 남았네요. 16,000. 시리우스. 여기는 그게 없네요. 앨리스가 없네.
턴은 이렇게 왔네요.
これ好き のこと。
이러면 시리우스 자를 수도 있어요. 공감해주고. 또 지금 시리우스 턴이 밀려가지고 저 뒤로 갔잖아. 예, 원래 시리우스가 되게 빠른 애인데 카가리로 해가지고 시리우스가 바보 돼버렸어.
ゲームのルールに従うよう
어쩌면 카가리가 지금 시리우스 카운터인 거지.
に。いいね。そんな、トーラ スアーミーの、やるじゃん。
그러면은 여기서 얘를 자르고 속도. 그럼 여기서 얘에서 턴을 미루자.
ここを通すわけにはいきません。もう一度。
뭐 스킬 못 쓰게.
そして、時間が流れは、いいね。
속감.
取るに貫け。
컷!
おい。あれ？お前もう修羅はいらない。戦闘はもう終わり。
15,000. 여기도 시리우스만 견제하면 되겠네요. 그렇죠. 카가리 오고 시리우스보다 빠르고.
この程度か。
턴 밀렸고.
なんでそんなに乱暴なの？
지금 조합이 잘 맞아요. 얘가 이거 쓰면서 팀원 공뻥이 두 번 걸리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은 카가리 공격이 공뻥이 걸린 상태로 들어가지고 시리우스를 자를 확률이 올라가는 거지.
この程度か。刀剣はいつか折れる定め。
공뻥.
私の目。このガーディアンにお任せ。この程度か。私、この程度か。行くぞ。この
저 방대가 아닌데?
指揮官。戦闘はもう終わ
자, 그레이스 덱이네요. 저 속덱이에요, 속덱. 얘는 그냥 이제 한번 막아준 역할이고.
아, 방어용대. 아하. 선이? 옳지. 카가리 왔고. 아마 지금 수속이 많아가지고 시리우스만 견제하는 걸로 가자. 뒤에 공간 걸렸고. 아, 저 앨리스를 못 자르면 제가 져요. 그래 되겠네. 피가 얼마 안 달았거든. 근데 지금 이 공격에서 시리우스는 잘리겠다.
なんでそんなに乱暴な の？
근데 이제 앨리스가 이제 그레이스를 공뻥에 들어오거든요. 아마 저의 관건일 거야. 그러니까는. 근데 잘랐나? 잘랐네. 오케이.
そんな。
이러면 다르지. Good.
ててて。幸いまだ。戦闘はもう終わりますが。
그래서 앨리스가 방 세팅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. 속도 세팅도 중요하지만은. 그렇죠. 만능형이니까.
痛い。
공감하고 턴밀이 정말 좋지.
ゲームのルールに従うように。ごめんなさい。私が油断してました。戦闘はもう終わりますが。
호쿠토는 어디든 있지. 그러면 세 판 남았네요. 이런 덱이 제일 무서워. 요거는 덤빔 힘들어요. 왜냐면은 지금 카가리가 들어가봤자 팀이 정도만 밀고 나오는 정도라 가지고. 아닌가? 팀이 오히려 밀면은 괜찮을 것 같다. 예. 이 상태에서 카가리가 팀이 밀고 그러면 티미가 선턴을 못 쓰거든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베니가 들어가서 자르면 되거든. 근데 베니가 못 자르면은 끝나. 가자. 옳지. 턴 좋네요. 자, 밀고 역속인데 밀어야 돼요. 옳지. 와, 지금 파랭인데 공각 넣었어요. 속명이 되니까.
なんでそんなに乱暴なの？
확실하네.
刀剣はいつか折れる定め。心配ご無用。戦闘はもう終わります。
18,000이고 시리우스가 있고 그 다음에 수라도 있고. 콜.
치아의 4600이 되게 높은데. 턴이 와, 지금 저쪽하고 이쪽하고 거의 비슷하다 지금. <laughs> 시리우스하고 제가 시리우스 조금 빠르네. 근데 여기서 확 밀리겠지?
もう一度。
확 밀리겠죠? 쫙 밀리지. 봐봐. 그럼 여기서 시리우스를 확실히 자르자. 그렇죠?
なんでそんなに乱暴なの？
확실 컷. 좋아.
刀剣はいつか折れる定め。
그럼 여기서 수라를 견제합시다.
ここを通すわけにはいきません。
쿨 타임 연장하고 속도 줄이고
取るにこの死ね。
갓!
もう一度。
속도 밀고.
あれ？お前もう修羅はいらない。戦闘はもう終わり。
자, 막판 2분 17,000이고 앨리스 4,000이고 앨리스 4,000이면은 좀 value가 좀 있는데. 4,000이면 좀 세팅이 좀 잘 된 쪽으로 보시면 돼요. 네, 한 방에, 그러니까 앨리스가 one kill 안 나는 분들이 되게 무섭거든. 자, 턴이 이렇게 오네요. 시리우스가 그렇게 세팅이 된 분은 아니네.
叩き切もう一度。
앨리스 못 밀었고. 보자. 이거 질 수도 있겠다. 네, 앨리스가 지금 버티고 있거든요.
ゲームのルールに従うように。
아마 시리우스는 잘릴 거예요. 근데 앨리스가 문제일 거야.
もう一度。
시리우스만 잘라. 오케이, 이러면 돼.
ゲームのルールに 従うように。
<laughs> 여기다 갔다. 시리우스 잘라가 여기로 갔네. 응, 오케이.
消毒の時間だ。
다행이네요.
ヒーリングモード全開。
그러면은 속도 느려요.
もう一度。
크리 안 떴고
こ のガーディアンにお任せ。
기술 막아요.
あれ？
오케이.
お前もう修羅はいらない。
아무래도 시리우스가 먼저 잘린 게 크지.
取るに勘弁。心配しないで。部屋遊びすぎちゃったの。私、うん。私、遊びすぎちゃったの。攻撃、遊びすぎちゃ、死ね。遊びす、タイムオーバー。ごめんね、うさぎさん。戦闘はもう終わります。
좋네요.